네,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예, 여러분들 갑단 내리겠습니다. 예, 요즘 많이 틀린 거 사실이고 인정할게요. 예, 진행하던 토계부는 이렇게 잠시 접어두고 흐름 좋을 때 다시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토계부 없이 저는 이제 구매 내역을 계속 공유할 생각이고 여러분들이 제 구매 내역을 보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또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나 분석하면서 느낀 부분들을 항상 많이 이렇게 공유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영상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 포토존 가지고 왔어요. 오늘 주력으로 가지고 온 총 3경기인데 3경기 총 9장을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이렇게 캡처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캡처 다들 하셨죠? 그리고 오늘은 이제 부주력도 이렇게 상한가로 <laughs> 무세금 상한가로 총 4장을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왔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분석 영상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경기로 세비야 승 가지고 왔습니다. 초강으로 가지고 왔고요. 알메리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마지막 경기가 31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틀 휴식이고 세비야는 지금 3일 휴식으로 세비야가 체력적으로 조금 더 괜찮은 상황입니다. 알메리아 여러분들 조금 이렇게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그 세리에 2부 리그 팀이고요. 현재 2부 리그에서 3위를 기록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알메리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건 승격이 우선이죠. 이렇게 컵 경기 같은 경우에는 알메리아는 저도 상관없어요. 사실상 오사수나전에서는 이렇게 전반부터 후반까지 계속 이제 버티다가 무승부 띄우고 이렇게 후반전 끝나고 승부차기로 이렇게 올라온 팀이고, 세비야한테는 세비야 공격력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세비야한테는 안 먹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세비야는 지금 현재 최근 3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 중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4연승 중입니다. 이 좋은 기세를 이런 알메리아 같은 애들 만나가지고 이렇게 그 좋은 기세 꺾일 것 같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탈란타에서 이적이 왔죠. 그 고메즈 선수 오늘 아마 좀 데뷔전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인데 이 경기 컵 경기지만 세비야 승 상당히 좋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경기로 저는 인디애나 승 마찬가지로 초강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멤피스는 이제 발렌슈나 선수가 이제 코로나 문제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결장인데, 멤피가 어제 세란 골밑이 뭐 자동문이어서 이렇게 손쉬운 승리를 따냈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인디애나 같은 경우에는 터프가이 사보니스를 이렇게 상대를 해야 되는데 발렌슈나스의 결장이 사실상 좀 뼈아프다는 생각이고, back-to-back에 이렇게 체력까지 밀리는 상황이라 털린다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현재 멤피스는 그 선발 라인업 중에 경기당 평균 2개 이상의 이렇게 3점 슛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가 단 한 명도 없는 상황이거든요. 인디애나 승 이렇게 자신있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워싱턴이랑 포틀랜드 경기 가지고 왔는데 저는 워싱턴 이렇게 1.5 마인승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워싱턴은 백업 자원들이 이제 복귀 많이 하면서 강해진 상태입니다. 백업 가드 스미스나 슛 좋은 포워드 베르탄스 선수가 이렇게 복귀를 했는데 일단 이시 스미스 이렇게 복귀하면서 거북이 선수가 이렇게 쉬고 있을 때 볼 흐름도 상당히 좋아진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베르탄스 복귀로 이렇게 안정적인 슈팅 자원도 추가된 상황입니다. 직전 이제 브루클린전 승리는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그 격이 떨어지고 있는 포틀 라인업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일단 포틀은 맥컬럼 선수의 이렇게 부상 이후로 갈수록 좀 심각해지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멜로 앤서니는 이제 은퇴를 좀 고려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 경기력이네요. 아이솔레이션의 능력이 좀 극혐 수준입니다. 링 어택을 해줄 그 자원이 극도로 부족한 상황이고 칸토 선수 혼자서 이렇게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맥컬러 선수 오기 전까지는 정배일 때는 쳐다도 보지 않는 게 건강에 이로운 팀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워싱턴 마인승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주력으로 가지고 온 경기들은 여기까지고, 뒤에 이제 제가 분석하면서 좀 봐놨던 경기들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오늘 국농이죠. SK랑 전자랜드 경기를 가지고 왔는데, 저는 이 경기 이거 구매율 이렇게 SK한테 이렇게 몰리는 거 보고 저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14경기 연속 이렇게 패승 패승 퐁당 패턴인데 오늘 패차례인데 이렇게 좀 끊어질 때 되지 않았을까요? 제 생각에는 오늘 좀 전자랜드가 좀 많이 유리해 보이는데 SK는 일단 그 김선형 선수랑 최준용 선수가 여전히 결장이죠. 근데 이제 SK 여러분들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SK가 지금 주말에 back-to-back 경기 갔다 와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경기를 하기 때문에 4일 동안 3경기를 소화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전내는 일단 그 박찬희랑 그 김낙현 선수 이렇게 가드진 수비가 좋기 때문에 SK 외곽이 모비스전처럼 저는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좀 낮아 보이고요. 전자랜드 지금 현재 용병 탐슨 선수가 이렇게 수비가 깡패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정효근 선수까지 이렇게 같이 합류하면서 이렇게 골밑 수비가 견고해졌기 때문에 워니 선수의 이렇게 주특기인 우당탕탕 득점은 좀 많이 어렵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이거는 저는 전냉 가는 게 무조건 맞아 보이는 그런 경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NBA로 넘어와가지고 저는 일단은 골스랑 보스턴 경기, 오늘 일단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마트 선수가 결장을 해요. 워커 선수가 있어서 그렇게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긴 한데 커리 선수의 이렇게 매운맛이 무서워서 패스한 경기입니다. 그 다음에 반면에 골스도 이렇게 좀 결장자 소식이 있는데 와이즈먼 선수가 오늘 경기 결장입니다. 요새 골 밑에서 활약이 상당히 좀 좋은 선수인데 결장 소식을 듣고 저는 보스턴 갈까 <laughs> 정말 여러 번 고민했던 그런 경기네요. 그리고 골스 파스칼 선수는 이렇게 출전한다고 하니 뭐 거의 뭐 골스는 최악은 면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파스칼 선수 출전 가능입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이제 토론토 아누노비 선수가 최근 이렇게 3경기 결장했었는데 팀 내 3점슛 성공률이 가장 좋았던 선수여가지고 오늘 이렇게 그 복귀 의문으로 나왔거든요. 복귀하면은 이렇게 슈팅 약한 올랜도 상대로 이렇게 좀 경기가 수월해질 것 같네요. 지금 현재 출전 의문으로 바뀐 상태라 여러분들 선발 명단 확인하시고 가는 게 좋아 보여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이제 노력은 하고 있는데 결과는 제 맘처럼 잘 안 되네요. 오늘은 꼭 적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